당연히 오늘 생일이래. 다들 생일 축하해줘. 생일 축하해.
김무미, 네가 내 별이다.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한데.
기뻐요? 야!
귀염둥이 기호 어디 갔어?
군대.
나갔어 오늘 못 가.
봄이야 울지 마.
리얼리티니까.
오늘 졸업식이어서 <laughs> 지금 센트럴시티 터미널 가고 있습니다. 안녕. 지금 가면 7시 40분 차 못 탈 것 같아서 8시 차로 바꿨어요. <laughs> 일단 휴게소에서 먹을 거예요. 빠르게 탔습니다. 군산 도착해서 학교로 건너가고 있어요.
와, 유튜브다. 유루바다, 유루바. 와, 졸업식 왔어요.
저 이제 봄이 유튜브에서 은퇴하겠습니다.
저희도 은퇴합니다.
구독 취소하겠습니다.
짜증나. 전화 온다. 빨리 하나, 둘, 셋.
유하 졸업 축하해.
인사해, 도민아. <laughs> 그 말도 안 할 거야?
안녕하세요. 저 이제 졸업해요.
저도 졸업해요. 다들 행복하시고요.
짜잔.
지호랑 서빈 지금.
내가 들어줄까?
<laughs> 이거 보세요. 수경 언니가 사줬고요. 태호 오빠가 사줬고요. 진성이가 사줬어요. 뭐 이렇게 꽃만 가득 사왔는지.
뭘 사와야 되죠?
<laughs> 사랑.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브이로그야?
아,
브이로그?
인사해, 인사해.
네, 저희 졸업식에 와주신
졸업 축하해요.
<laughs> 인사해도 돼요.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드려요. 행복하시고요.
네, 이거 제가 한번 써봐도 될까요?
생일 축하드려요. 네.
생일은 지난 지 꽤 됐는데요.
강현이 오늘 생일이에요. 다들 생일 축하해줘.
광현아!
생일 축하해. 크크. 어때? 어?
여름 졸업식.
잘 어울리는데? 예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이의 졸업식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진 찍고 밥 먹으러 왔어요. 라라코스트예요.
봄이 졸업 축하해. 사랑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laughs> 감사합니다.
내 김보미, 네가 내 별이다.
뭐하는?
너 소개팅 가서 그런 말 하면 까요.
<laughs> 면수를 좀 많이 넣었나?
아니 진짜.
연수 이탈리아나 사이다고.
약간 재치 있는 척. 하하, 면수를 좀.
아니 진짜.
네이버 킴이야 뭐야.
아니 진짜.
여기서 오빠 나오고.
샐러드를 시켰어?
창원이 오빠 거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네, 그냥 잘 나와. 깜짝아, 뭐, 영상 찍자마자 깜짝 놀랐. 안녕하세요. 주문하신 크로플 나왔습니다.
네. 너는 좋아해, 사랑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없어. 고백해요. 고백해 상큼해 축복해거든. 무시발언 뛰어내. 좋아해 사랑해 뭐야?
야, 그게 낫지. 예쁘다. 이건 망했어요. 프랭크.
썸네일. 절대 안 돼. <laughs> 나 왜 이렇게 그지가 생겼나? 뭐라고? 졸업했다고?
누가 졸업에 그렇게 놀라지?
간식에 눈동자에 치얼스.
없네.
네. 지호도 어머님이랑 같이 봤다 해서.
엄마, 일로 와봐.
문현이도 부모님이랑 같이 봤대. 그래서 <laughs> 아, 지호 특집이긴 했어.
오늘 내 특집이야.
맞아, 지호밖에 안 나오던데? 그래, 나 제대로 안 봤어.
너네 나오잖아.
우리 야 3월에 나 시간 되니까 놀러 가자. 금토일에 나 쉬거든.
그때 놀러 가야 돼. 놀러 가자가 아니라.
난 주말에 알바 같은데.
네. <laughs> 평일에 일한다고 해.
맞아.
더 이상 수가
바꿔달라 그래. 너 짬 좀 탄 거 아니야? 너 짬.
같이 타자.
너 제일 언니 아니야?
가영아, 쉬고 있어? 많이 지쳐 보이네.
가영이야?
많이 지쳐 보이네. 지호도 있어. 네. 뭐라 했어?
졸업 축하해.
가영아, 네가 좋아하는 남자 보여줄게.
나만 봐, 나만 봐. 나만 봐, 나만 봐.
<laughs> 이렇게 멍하니 바라만 볼 수가 있어.
난 이거.
짠.
감사합니다. 양념 감자튀김.
근데 왜 이렇게 머리 끝내 자르니까 더 동그래 보이긴 하다.
사온 거지?
아니야, 원래 사오려고 그랬는데.
아니, 맘대로 30분을 늦춰놓고 지금 6시가 다 돼서 온 1시간 지각, 1시간 동안 계속 불났을 리 없고.
맞아.
머리 박으래.
지각생 엎드려 뻗쳐. 널 위해 주는 선물은 없어.
아, 나 지호 팬티 못 갖고 왔단 말이야. 지호 오늘 자고 가?
불 날 때까지 비벼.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고마워. 짠이나 한 번 더 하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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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졸업 축하해.
VICTORY.
빅토리, 빅토리.
맞아, 그거 아까 서로 사진 찍어준 거 다 보내줄까?
맞아. 야, 단톡방 이렇게 6명.
졸업사진 찍었던 거.
자, 하나, 둘, 셋.
야!
야, 이 바보야!
말하고 하자.
아니, 집에서 혼자 울면 뭐 하냐고.
혼자 있을 때 울지.
주체를 바가지.
어떻게 저희가 소감하는데, 아, 소감하는데.
저희가 소감하는데 졸업하는
저희가 소감하는데 졸업 한 말씀.
졸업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저희가 소감을 하는데요. 졸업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야, 와, 야, 여기 사냥터, 사냥터.
졸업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되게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한데, 아니 이제 다 컸으니까 옛날부터 봤는데 성인
기뻐요?
와, 우리 엄마가 보면 같았다.
때부터 말을 그렇게 해.
슬프세요?
슬퍼.
오케이.
많이 슬퍼.
저는 굉장히 아쉽고요.
네.
잠시만요.
네. <laughs>
너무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정말 고마웠고, 앞으로도 사회에 나가서 정말 모든 일을 잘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야, 사회 못 나갔는데 어쩌죠?
견뎌.
사회 못 나갔는데 어쩌죠?
붕따 붕따.
예.
다음 브이로그 우리 분량 생겼다.
오, 다행이다. 거의 왜 이렇게.
아! 떨어뜨렸는데? 핸드폰 떨궜어.
아, 미안해. 내 발가락을 찍었어, 그냥.
안녕.
안녕하세요.
봄시드. 다들 행복하세요. 안녕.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야, 너는 뭐 너무
아니, 얘들아, 불이라도 붙여봐.
아, 나 붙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그래? 왜 그래? 오늘 라이터로 하는 게 더 빠르지 않아?
야!
Oh my god!
암살 시도 실패.
졸업 축하합니다.
자꾸 기어 넘어가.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해, 얘들아.
Thank you. Thank you.
다음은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왜 웨딩 폰으로 얘기해?
아, 둘이 손잡고 해야 돼.
아, 둘이 손잡고 해야 돼.
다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나 그냥 알아서 까먹자 이제.
네.
뭔 소리야?
뭐가?
얘가 찍으면
자, 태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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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깜찍해.
Oh my god. 넌 자주 볼 거 같니?
응. 아, 그러니까 아니네. 아, 지역이 너무 멀어 그러지. 지역이
아니 나는 언니를 자주 못 봐가지고 내가
나도 이거 말아. 나도 그렇거든. 야, 너 못 찍냐? 씨. 야.
브이로그.
아, 내 그것이 알고 싶다. 왜 우는 걸까요?
울지 마.
왜 우는가요?
밀착 취재 한번 해주세요. 김보미 씨 우는 이유가 뭐야?
여러분은 갑자기 우는 보미를 보고 계십니다.
유석이 안 왔어?
안 왔어.
언니 또 봐요.
보미가 나 때문에 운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은근 냉철.
너 저 불었어? 저 불었어?
너 보미 운 거 본 적 있어?
나 울었어?
일로 와, 야, 일로 와, 여기 사진 찍으니까.
기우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기우입니다.
브이로그예요.
기규 선배님?
브이로그인데?
얘 술 얼마나 먹었어?
기우 엉덩이 기우 어디 갔어?
군대.
나갔어 오늘 못 가.
너 왜 애를 더 울려?
야, 기우 군대 갔어? 야, 나 기우 군대 가서 몰랐어.
귀여워. 너 이것도 네 브이로그 올려야 돼. 이게 너의
봄이야 울지 마.
리얼리티니까.
솔직히 그럴만하잖아.
안녕.
안녕. 안녕. 졸업 축하해요.
다들 행복하라 해. 다들 행복해. 행복해. <laughs> 다들 행복해. 안녕.
학생증
야, 너 경찰의 권한으로 쫓아내자.
아, 좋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짬이 있죠.
일단 여기 단무지를 안 줬어.
어? 그니까. 이거 싸가지 없는 놈.
혹시 앉아줄 수 없겠어?
괜찮아? 미안하지만 싫어.
기우 졸업, 기우 뭐해? 기우는
기우 군대 갔어. 군대 갔어.
기우 언제 군대 갔어?
어제.
어제 갔어?
응.
혹시 몰라 이번 연도는 잘 수도 있어.
아, 이번 연도 모르겠다.
뭘래?
예비고 너도 해야지 봄이야, 뭔 소리야.
공원.
알겠어.
분장 안 했잖아 이번에도.
맛있다.
그만해.
야, 진짜 많다. 내가 봤을 때 다 못 먹는다, 양도.
우리 항상 그랬어. 항상 치킨, 떡볶이, 피자 다 시켜놓고 다 못 먹었어.
욕심쟁이밖에 없어.
인정.
야.
근데 아까 물어봤잖아. 그래서 잘 먹을 수 있냐고.
가능해.
몰라서 할 말이 없었어.
응.
아, 참 여전해요. <laughs> 어우 짜증나. <laughs> 그만.
뜻밖이라고?
응, 진짜 뜻밖이다.
너 루피 개 좋아하잖아.
맞아, 너 루피 진짜 좋아하잖아.
집에 내 스토리 봤니? 인스타?
응.
어, 다 써놨어.
약간 좋아할 것 같이 생기긴 했어 이거. <laughs> 야, 누가 제 사진 좀 찍어라.
초안 꽂아?
생일 축.
야, 초도 안 꽂았어?
하나, 둘, 셋.
아니, 초는 잠깐만, 초는 꽂아야지. 야,
사랑하는 승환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어디다 대고. 야, 초는 붙여야지.
야, 초는 다시 붙여.
아, 뭐야, 다시 해야
다시 해. 초는 안 붙였다.
나 루피 눈에 꽂고 싶은데.
나도 그 생각해.
귀엽다.
야! 다 떨어진다.
눈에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와.
눈썹만
멋있다. 아, 야, 너무
불쌍해.
승환이 2살이냐?
4개 해가지고 그냥 24 하지.
그래, 너 넷 해. 너 24살이잖아.
4개만 해.
저거 이제 초능 다 떨어진다, 이 자식들아.
그니까.
들어 임마!
자, 영어로 하나, 둘, 셋, 넷.
야, 소원 빌어. 초 불어. 마스크 벗고.
빨리 불어, 빨리 불어.
이 새끼야. 야, 된다, 된다. 너 이제 너 마스크에 침 분다. 야!
이거 뭐야?
아, 야, 솔직히, 야, 먹게끔 자르자.
진짜 맘대로 자르네.
야.
아 이거
좀 불쌍하다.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젓가락으로 퍼먹자 우리.
자르려면 안에까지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야, 이해해주자. 케이크 이번이 처음이래.
근데 아직 애기잖아.
그래.
애기는 봐줘야지.
애기니까.
맞아.
아 여기 안 잘렸구나.
아. 찍었어? 내장 아니야?